뒤에 숫자를 보면 간격.
어? 어? 종류별로 다 넣어.
안녕.
지금
지우 이제 나올 거야. 같이 기다릴 거야?
근데 얘 무슨 방법이다. 안 그리고 빼고. 나 그냥 이거. 야, 이? 모르겠는데? 야, 그거 안 돼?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고맙습니다.
빨리 마셔, 빨리 마셔. 빨리 마셔. 안 나와. 야, 빨리 마셔. 아, 이거 너무 마셔.
들어왔다.
아, 왔다.
나이스.
그렇지. 거기 뜨고 여기 뜨면 박나는 자리가 어디야? 그렇지. 박나는 자리가 그쪽이니까. 상대로 죽으면 잘못 봤어. 틀렸어. 먼저 반수를 쳐봐.
죽으면 죽으면 생기는 거.
그 다음에 맞죠?
오케이? 죽으면 생기는 거. 네. 자살은
따먹으면 몇 집이야?
한 집.
아, 따먹으면 하나는 두 집이잖아. 근데 상대가 여기 뜨면 내가 죽어 안 죽어?
죽어요.
그리고 육, 칠. 이거 봐, 쉽잖아.
나이스.
아니, 이해됐어요.
근데 삼은 엄청나게 복잡해. 일, 이, 삼, 사, 오, 칠이. 어.
아니, 이거가 더 어려우면 이게 원래 터지잖아요.
사는 엄청나게 어렵고.
삼 남부
이렇게 가야지.
응?
삼남부.
잠만
그 다음에
종류별로 다 넣어.
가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하고 이렇게 가도 돼. 그렇지.
헛다리.
한번, 아니, 한번 속여도 돼. 헛다리 서야지. 네? 한번 다 왔어. 원래 다 왔어.
아, 예. 대충, 대충, 대충. 아! 하타리 뮤직. 아, 솔직히 많이
뒤에 숫자를 보면 간격을 알 수 있잖아.
안녕하세요. 유티비 게장 먹방입니다.
이모티비 게장.
우와!
이거 먹을 수 있겠어, 근데?
먹을 수 있지. 나 얼마나 컸는데. 응? 응. 응. 올라가서. 와, 이건 진짜. 응, 응. 와, 이거에다 밥. 와.
와, 이거 살, 어, 먹으면 되겠네. 왜, 아, 매워서.
내가 먹어주지. 뭐. 내가 먹게. 아니! 음, 맛있어. 너 매울 텐데. 응. 음! 여기 살이 있었네. 맵다.